고등부 Remnant와 전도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메시지 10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 바울이 미리 본 것이었죠. 무엇을 미리 봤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인생의 여정, 나를 통해서 하실 세계복음화, 이것을 미리 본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이 5절이었죠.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복음 받는 그 순간에 결론이 다 난 겁니다. 복음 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겠다 하는 것이 답이 다 난 거죠. 하나님은 나만이 할 수 있는 세계복음화를 준비하셨습니다. 나의 기능, 나의 배경, 나의 환경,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지혜, 이 모든 것이 합쳐져 가지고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신 거죠. 이게 언제 역사 일어나느냐라는 것인데요. 이 복음이 나에게 모든 것이 될 때 내가 가지고 있었던 기능도 재창조되는 역사, 그래서 모든 것을 살리는 역사로 일어난다고 우리가 같이 포럼을 했었습니다. 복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잖아요. 복음 들어가면 모든 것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복음은 생명이니까요. 복음은 능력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능력이므로 이 생명을 가지고 흑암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가지고 모든 저주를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복음 가지고 있으면 삶의 모든 것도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도자의 삶의 비밀을 주셨고요. 7가지 대흐름의 응답을 주신 거죠. 7 메인스트림, 여러분 메시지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특히 삶의 모든 것이 변화되는 가운데 가치관도 지혜도 지식도 변화됩니다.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면적인 변화를 일으키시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전에는 세상 것이 귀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세상 것이 귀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세상 것이 중요한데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왜? 이것을 가지고는 재앙을 막을 수 없으니까. 세상의 지식, 세상의 지혜, 세상의 능력의 한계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스도 없으면 안 되고 그리스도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모든 사람에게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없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완전 영원 승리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능과 나의 능력, 나의 지혜, 나의 지식, 나의 배경, 내가 배웠던 모든 것, 내가 가졌던 모든 것을 가지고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죠. 재창조의 역사 일어납니다. 세상의 것이 배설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리스도가 더 정확하게 발견되었을 때 이 세상의 것이 나를 통해서 재창조되고 살아나서 현장을 변화시키는 세계복음화에서 가장 정확하게 쓰임받는다는 거죠.
바울이 이 응답 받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리스도 만나는 순간 모든 것이 변화된 거죠. 바울은 성공자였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좋은 배경과 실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성장 환경 속에서 많은 업적을 이룬 재능러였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은 영적으로는 실패한 사람이었어요. 갈급한 사람이었고요. 답답한 사람이었고요. 해답이 없어가지고 고난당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영적 문제로 어려움 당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바울에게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직접 나타나신 거죠. 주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때부터 모든 것이 뒤집어진 겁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팀사역 받고 나니까 삶에 답이 나고 결론이 나게 된 겁니다. 해답 되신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나고 나니까 인생의 결론을 그 순간 얻게 됐습니다. 이러니까 이때부터 만남이 계속 주어지는데 이 만남은 미리 볼 수 있도록 응답을 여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를 만나면서 여기에서 전도운동 같이 하는 응답을 받았고요. 5인 1조 팀 구성되어 가지고 기도하다가 선교를 위한 팀 구성되는 응답을 받았고요. 가는 곳마다 중요한 제자, 중요한 요원들, 동역자들을 만나면서 로마서 16장 일꾼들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세계복음화를 구체화할 수 있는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실제 응답을 받고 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이것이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자, 그리스도 만나는 순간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답을 미리 얻었어요. 결론을 낸 겁니다. 그 결론이 만남의 여정을 통해서 성취되었어요. 사도행전 9장에서 복음 받는 순간 미션 받았죠. 평생의 미션 받았어요. 그래서 인턴십의 여정을 겪고 나니까 드디어 인생 작품을 남기는 응답의 역사 현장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1, 2, 3차 전도 여행을 통해 가지고 일어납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이죠. 이게 사도행전의 흐름 전체거든요. 마침내 강대국을 들어가고 임금들에게 서게 됩니다. 이것이 로마를 가는 여정이었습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그랬죠. 드디어 드디어 언약의 작품을 후대에게 서신서를 남겨서 영원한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메시지를 남긴 것입니다. 시스템을 남긴 것입니다. 이것이 이방인과 이스라엘 자손과 임금들에게 그리고 후대들에게 증거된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씀하셨던 거고요. 이것이 바울의 여정을 통해서 성취된 거죠. 이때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과거의 배경과 준비했던 모든 내용들이 작품으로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리스도를 더 깊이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더 깊이, 더 풍성히 발견되기 위해서 여러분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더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심을 체험하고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는 결론이 나야 돼요. 이 과정을 거쳐서 세상 것이 배설물로 여겨질 만큼 응답이 보여야 됩니다. 세상 것이 나에게 여전히 귀하게 보이고 가치 있게 보인다면 여러분에게는 재창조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왜? 세상 것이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 한계가 없다. 그 한계가 안 보인다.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세상 것 속에 있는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겠어요? 그렇죠? 사단이 이걸 가지고 많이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어렵게 하고 있는데 이 흐름을 우리는 바꿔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이것을 여러분에게 소원하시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 가치관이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받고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할 때, 오직 그리스도로 참 행복, 참 만족, 참 감사할 때, 오직 그리스도만 내가 사랑하게 될 때 모든 것은 비로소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흐름을 바꾸는 재창조의 역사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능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내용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일부 예배 메시지 불 가운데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그 말씀의 내용이 참된 사랑을 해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사랑을 받았으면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할 수 있고 세상을 정말 제대로 사랑할 수 있죠. 현장을 사랑할 수 있죠. 이게 십계명 내용이었잖아요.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불 속에서 새겨주셨단 말이에요. 이것을 발견한 전도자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속에 뭐가 있습니까? 이부 예배 메시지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영원히 사랑하는 이것이 완전 각인되어 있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 사랑하는 이것이 각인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현장에 있는 제자들에게, 어른들에게, 그리고 후대들에게 각인시키는 응답이 일어났죠. 이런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재창조 역사를 이루셨다. 이번 남은 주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응답을 여러분이 꼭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더 깊이 발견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더 풍성히 발견하고 누리게 하옵소서. 내가 그리스도만 오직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서 모든 것 살리는 사랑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점점 더 그리스도가 깊이 깨달아지고 발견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다가 응답받는 여러분의 남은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에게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어졌을 때 그 그리스도를 누리는 비밀을 가지고 모든 것을 재창조하는 역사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모든 Remnant 사명자 전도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 가운데서 주신 말씀을 붙잡게 하옵소서. 내 하나님 여호와 사랑하라 말씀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에게 주셨던 미션이 우리 Remnant에게 또한 평생의 미션이 되게 하시며 이것이 만남과 현장을 통해서 그대로 성취되는 언약의 여정을 제대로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증거하기 위하여 택한 주님의 그르심을 믿사오니 우리 Remnant들에게 그 약속이 마음에 깊이 각인됨으로 성취의 응답을 미리 보는 역사 이번 주간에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